왕엄마 왕아빠 성혼이야기.
연아야! 연아야!
여기 있지롱, 여기 있지롱.
연아, 너 거기 안 서?
<laughs> 나 잡아라 메롱. <laughs> 못 잡쥬 킹받쥬 메롱 메롱.
연아, 너? 너 이렇게 원본부교회 성지에서 말썽을 부리면 어떡하니? 여긴 소중한 곳이니까 제발 좀 가만히 좀 있어.
내 맘이지롱, 내 맘이지롱.
아, 연아야! 연아야!
<laughs> 아싸, 엄마 따돌리기 성공. <laughs> 아니, 우리 엄마는 왜 날 이런 곳으로 데리고 온 거야? 아, 얼른 집 가서 게임해야 되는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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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아, 아 근데 원본부교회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엄청 심심하잖아. 음, 뭘 거 없나?
장난꾸러기 효동이가 어딨나?
어? 뭐야?
어, 있다! 있다! 와! 네가 바로 장난꾸러기 효동이구나.
어? 혹시 효정누리에서 본 효동 박사님 아니세요?
맞아, 내가 바로 신비한 효동 박사. <laughs> 그나저나 넌 왜 그렇게 장난을 치는 거야? 여기 있는 물건을 함부로 만지지 말란 엄마 말씀 못 들었니?
에이, 그치만 너무 심심하잖아요. 게임기라도 있으면 재밌을 텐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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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곳 원 본부교회는 왕엄마, 왕아빠가 성혼하신 곳인 만큼 의미 있는 물건이 정말 많아. 그곳에 계셨을 왕엄마, 왕아빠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상상해봐. 분명 재미있을 거야.
<laughs> 아, 그치만 난 게임이 더 하고 싶은데.
음, 효동이가 게임이 하고 싶단 말이지?
네, 맞아요. 저는요, 막 신나고 가슴이 두근두근거리는 그런 신비스러운 게임이 너무너무 하고 싶어요.
그래? 좋아. 그럼 내가 너에게 미션을 줄게.
응? 미션이요?
일종의 게임이지. 룰은 간단해. 지금부터 희생의 열쇠, 순종의 열쇠, 결심의 열쇠를 찾아서 열쇠와 꼭 맞는 열쇠 구멍에 꽂는 거야. 그럼 효동이가 바라던 신나고 가슴이 두근두근거리는 신비로운 세계가 펼쳐질 거야.
우와, 신비로운 세계. 에이! 아, 세상에 게임이나 영화 말고 그런 세계가 어딨어요.
에, 정말이야.
음, 진짜.
날 한번 믿어봐. 응? 응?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 열쇠를 찾아서 열쇠 구멍에 꽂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음, 내키진 않지만 한번 해보지 뭐.
잘 생각했어. 그럼 바로 첫 번째 열쇠인 희생의 열쇠.
희생의 열쇠?
희생의 열쇠는 넓은 초록 네모에 찰싹 붙어있어. 그럼 잘 찾아보. 안녕.
넓은 초록 네모라고? 아, 그게 도대체 뭐야? 아, 어디 있을까? 그래, 넓은 곳이라고 했으니까 넓은 장소로 가야겠다. 음, 어디가 있을까? 아, 그래! 거기로 가야겠다. 아, 아이고, 아유, 아, 넓은 곳을 찾아서 일 층으로 내려오긴 했는데, 아, 여긴 대체 뭐 했던 곳이지? 아, 되게 넓네. 아, 옛날 교실인가? 음, 뭐가 있지? 아, 열쇠 어디 있는 거야? 아. 어? 칠판이네? 어디 한번 천재 화가의 그림 실력을 발휘해 볼까나? <laughs> 어? 열쇠다! 설마 이게 그 희생의 열쇠? 아, 효동 박사님이 말한 넓은 칠, 넓은 네모라는 게 칠판을 말하는 거였구나. <laughs> 그렇다면 열쇠 구멍은 어딨지? 엥? 설마 이게 열쇠 구멍? 아니, 이건 너무 허접하잖아요, 효동 박사님! 아, 진짜 이게 뭐야. 아니야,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봐. 한번 해볼까? 오케이. 여기? 여기? 어? 어디 어디? 아, 여기! 여기 어디? 가운데? 아, 여기! 어? 딱 맞았네? 아, 어? 무슨 소리지? 아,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아, 머리야!
이렇게 예쁜 딸이 있었군요. 이름이 뭐니?
한학자라 합니다.
한학자라. 한학자가 한국 땅에 태어났다. 한학자가 한국 땅에 태어났어. 한학자가 한국 땅에 태어났다. 한학자는 이렇게 훌륭한 여성을 한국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학자, 앞으로 희생해야지.
네.
어? 방금 신기한 장면이 머릿속으로 들어왔어. 효동 박사님이 말한 신비스러운 세계라는 게 이걸 뜻하는 건가? 그나저나 방금 나온 여자아이가 한학자라고? 한학자라면 왕엄마 성함이신데? 아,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아, 머리 아파 진짜.
하하하! 첫 번째 희생의 열쇠와 열쇠 구멍을 찾았구나.
어? 효동 박사님!
다음 열쇠는 순종의 열쇠야. 힌트는 폭신 폭신. 그럼 잘 찾아봐. 안녕.
아, 잠깐만요, 효동 박사! 아, 효동 박사님도 참. 아, 그래도 아까 장면의 뒷내용이 궁금하긴 해. 열쇠를 찾아서 열쇠 구멍을 꽂기만 하면 그 뒷내용을 알 수가 있다는 거지? 좋아, 해보는 거야. 다른 방으로도 가봐야겠어. 아, 일 층을 샅샅이 찾아봤는데도 열쇠가 보이지 않았어. 이제 남은 건 이 층인데. 여긴 어디지? 커튼도 있고 예쁜 도자기들도 엄청 엄청 많잖아. 와, 어디지? 안쪽인가? 어? 이건 이불이네? 아, 너무 열심히 돌아다녔나? 너무 피곤하다. 아. 어? 이불이 폭신폭신해. <laughs> 아, 좋다. 어? 아, 뭐야? 어? 뭐지? 뭔가 딱딱한 게 있는데? 어? 찾았다! 순종 열쇠! 아, 효동 박사님이 말한 폭신폭신이 이불의 폭신폭신이었구나. 그러면 열쇠 구멍은 어딨지? 음...
여기 있나? 어? 응? 어? 아, 찾았다! 야! 왕엄마 왕아빠의 첫 만남 이후 과연 왕엄마는 어떻게 됐을까?
제가 하늘의 신부에 대한 몽시를 꾸었는데요. 하늘에서 수천 마리의 학이 날아와 왕아빠에게 안기는 꿈이었어요. 즉, 하늘의 신부에 대한 이름엔 학이 들어갈 거예요.
하늘의 신부는 이십 세 전여야 합니다. 그렇다는 건 하늘의 신부는 열일곱 살인 한학자예요. 선생님, 홍순의 식구의 딸 한학자가 하늘의 신부입니다.
그날이 가까이 왔으니 준비하라.
그날이 가까이 왔으니 준비하라.
지금까지 저는 하늘부모님의 뜻대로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그 뜻이 무엇이든 섭리가 무엇이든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저의 소명을 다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왕엄마가 하늘의 신부라는 계시가 여기저기에 있었고 왕엄마는 이미 왕아빠와 성혼하게 된다는 걸 알고 계셨구나.
그렇지. 왕엄마는 이미 모든 걸 아시면서도 하늘 부모님 앞에 순종하셨어.
아, 효동 박사님. 하지만 왕엄마는 아직 십칠 세, 아직 어린 소녀였잖아요. 만약 저였으면 고민이 엄청 엄청 많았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아직 어리셨던 왕엄마께서도 크나큰 결심을 해야 했겠지? 그 과정이 궁금하구나?
어? 보여주시는 거예요?
당연하지. 네가 결심의 열쇠를 찾으면 말이야.
아, 에이, 진짜.
<laughs> 마지막 결심의 힌트는 효동이, 너야. 너와 똑같은 사람을 잘 찾아봐.
나?
그럼 안녕.
나라고? 네? 좋아. 다른 방으로도 가봐야겠다.
결심의 열쇠야, 어디 있니? 음, 어디 있을까? 어, 혹시 결심의 열쇠 보셨어요? 이렇게 클로버 모양의 열쇠인데 어디 있을까요? 어디? 아, 여기! 어딨지? 어? 이건 할아버지가 말할 때 말하신 글 쓸 때 쓰는 붓이구나. 이건 벼루고. 아, 왕아빠께서 여기서 글을 쓰셨나 보네. 바닥? 바닥에 있다고? 없는데? 어, 어딨지? 어, 아, 여긴가? 어? 찾았다! 아! 효동 박사님이 말한 똑, 나랑 똑같은 나. 바로 거울이었어. 아. 야! 과연 왕엄마는 어떻게 크나큰 결심을 하신 걸까?
나는 열일곱, 선생님은 마흔. 스물세 살의 나이차가 걱정되지 않을 리는 없지. 하지만 하늘 부모님은 더 이상 섭리를 연장시킬 수 없어. 내가 결심을 해야만 하늘의 섭리는 완성되는 거야. 가는 길이 아무리 힘들어도 내 당대에서 복귀 섭리를 끝내겠습니다. 하늘 부모님이 이루시려는 꿈을 반드시 이뤄드리겠습니다. 하늘의 자녀를 많이 두겠습니다.
아, 열일곱 살이면 아, 나랑 얼마 차이 나지도 않는데 하늘 부모님을 위해 그런 엄청난 결심을 하시다니. 왕엄마는 역시 대단하셔. 그런 왕엄마 왕아빠의 성혼식은 어떤 모습이셨을까? 음...
그게 궁금하니?
어, 깜짝아! 효동 박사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와, 무사히 열쇠 세 개를 찾아낸 우리 효동이를 축하해주기 위해, 그리고 왕엄마, 왕아빠의 성혼식을 궁금해할 우리 효동이의 호기심을 풀어주기 위해 이 효동 박사님이 재등장했지. <laughs> 잠시만. 야하.
응?
오?
어? 어?
어? 짜잔! 자, 여기.
뭐, 뭐예요? 이 초대장?
이 초대장을 들고 아주를 외쳐봐. 그럼 아까보다 훨씬 훨씬 더 신기한 일이 벌어질 거야.
훨씬 훨씬 신기한 일이요?
그래, 훨씬 훨씬 신기한 일.
아, 아이, 거짓말!
아유, 우리 샤이 걸 효동이가 부끄러워하는 것 같으니 이 효동 박사님은 다시 들어가줘야겠군. 그럼 안녕. 아유, 우리 효동이들 귀엽다니까.
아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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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짠! 어때? 이게 바로 이번 축복식에서 입을 크리스티나 한의 웨딩드레스야.
와, 우리 리사 너무 예쁘다. 꼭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아.
우리 수원이도 턱시도 진짜 잘 어울려. 역시 멋진 우리 수원이.
어, 이 닭살 커플들! 애정행각은 둘이 있을 때만. 연아야, 우리 사촌 언니랑 형부가 입은 옷 정말 아름답지 않니?
네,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그렇지? 이건 왕엄마가 축복받을 우리 자녀들을 위해 직접 만들어주셨어. 그만큼 정말 소중하고 귀한 옷이니까 너 원본부교에서처럼 말썽 부리면
아, 이젠 안 그럴게요, 엄마. 그땐 제가 진짜 죄송했어요.
어?
오, 연아 철 들었는데.
그러게 말이야. 우리 연아가 원본부 교회를 다녀오더니 달라졌지 뭐야.
원본부 교회에서 무슨 일 있었나?
에이, 아니에요. <laughs>
어? 저기 리사야, 포토존인데 우리 사진 찍자.
어? 좋아. 아, 맞다. 고모, 저희 사진 좀 찍어주세요.
그래, 알았어. <laughs> 우리도 함께 사진 찍으러 갈까?
아, 저는 웨딩드레스 좀 더 보고 갈래요.
아, 그럴래? 그럼 좀만 보다가 와.
네.
아이, 우리 연아가 언제 이렇게 다 컸지?
예쁘다. 왕엄마가 우리들을 위해 직접 만드신 크리스티나 한의 축복 웨딩드레스. 너무 예쁘다.
어머님, 이렇게까지 열심히 예복을 만드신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그래. 너도 알다시피 내가 성혼을 할 때 아버님에 비해 내 드레스는 준비가 부족하지 않았니? 하지만 우리 자녀들의 축복은 아주 가치 있고 기쁘고 의미 있는 일이야.
음,
그러니까 난 아름답고 완벽한 웨딩드레스를 선물해주고 싶단다.
네, 어머님.
이제 가자.
왕엄마, 왕엄마!
무슨 일이야? 괜찮아?
아니에요, 엄마. 아, 웨딩드레스가 너무 아름다워요. 저도 얼른 커서 축복 받고 싶어요.
우리 연아가 정말 철이 많이 들었네. 근데 갑자기 철드니까 엄마 왠지 좀 섭섭한데.
에이, 전 철들어도 언제나 엄마 아빠의 귀염둥이라고요. <laughs>
으이그, 못 살아 못 살아.
어? 엄마, 저기 뭐 있어요? 아, 저 가봐요. <laughs>
연아야, 아, 임연아, 엄마랑 같이 가야지.